대통령 후보자 선거관리위원장 황우여입니다. 그동안 참으로 한 분 한 분 자랑스러운 후보님들 아주 멋지셨습니다. 그리고 펼치신 경륜과 베풀으셨던 열정은 참으로 소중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본선에서는 국민의힘 선거 공약으로 녹아들 것이며 궁극적으로는 대한민국 발전의 밑거름이 될 것을 확신합니다. 그럼 경선 결과 발표드리겠습니다. 이번 경선은 일반 국민 대상 여론조사 방식으로 사월 이십일일부터 오늘까지 이틀간 진행되었습니다. 경선 결과는 각 후보의 대리인이 참관한 상태에서 개봉과 집계를 마쳤으며 경선 결과에 따라 다음과 같이 이 차 경선 진출자 사 인을 결정하였습니다. 더해서 오늘 경선 결과는 공직선거법에 의거하여 수, 순위나 수치는 절대 발표하지 않고 후보 성명만 가나다 순으로 발표드리는 것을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후에 누구라도 확인되지 않은 순위 또는 수치를 유포하여 당내 경선을 혼탁하는 경우에는 당 선관위는 엄중한 책임을 끝까지 물을 것을 이 자리에서 공언합니다. 그럼 후보 성명을 가나다 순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김문수, 안철수, 한동훈, 홍준표. 이 차 경선에 진출하신 분들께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나머지 참여하셨던 모든 분들에게는 더 의미 있는 소임이 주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짧은 경선 기간이었지만 최선을 다해 국민과 당원들에게 훌륭한 모습을 보여주신 모든 후보분들께 선관위원장으로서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건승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질문 있으시면은 두세 개만 받겠습니다.
의원님, 연합뉴스 조정입니다. 오늘 뭐 순위 발표는 안 되더라도 사 위랑 컷오프 되신 오 위 후보 간 격차가 어느 정도인지 설명해 주세요.
공직선거법상 순위라든지 그다음에 퍼센테이지라든지 그 차이라든지 이런 것을 일체 밝힐 수가 없다는 점을 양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더 없으십니까?
마치겠습니다.
자, 그럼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